예, 크림입니다. 그 손 보습제로.
이번 이천이십일 년 국제문화재산업전은 문화재, 문화유산과 관련된 기업들 그리고 단체들을 홍보하고 또 그 단체와 홍보들이 소통을 하고 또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기 위해서 열렸습니다. 이제 올해로 오 회째에 맞이하는데요. 이제 그동안 이 산업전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이곳에서 많은 또 정보도 얻어가시고 여러 가지 컨퍼런스나 부대 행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되셨다는 의견을 많이 주셔서 예, 올해에도 이렇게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.
지원을 희망하고 있었습니다.
문화사업 총괄을 하고 방역과 시공은
기관 수는 천육백.
실명 없이 유증기업 현황만 표기되어 있는 대작도입니다. 이 비리 제작한 최종 결과물이 위상도를 더 분석을 하여서 어, 지하층에 있는 유물까지 확인하는 것이.
Handheld 타입의 쓰리디 스캐너고요. 네, 쓰리디 스캐너는 이런 실제 문화유산을 디지털 데이터로 만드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 문화재 관련해서 뭔가 채용 정보나 <laughs> 앞으로의 진로 과정 이런 것도 좀 알 수 있었고 구성이 되게 잘 짜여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프로그램이 다양해서 지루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생각보다 정말 다양한 그런 부스들, 업체들이 많고 이제 아무래도 시대 흐름 그런 거를 볼 수가 있어서 특히 이제 요즘 시대 흐름처럼 디지털 기술하고 문화재하고 결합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아가지고 좋았습니다.
그 섹션도 잘 나눠져 있는 것 같고 그런 행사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서 사실 관심이 없었던 부분들까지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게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